그래서 물은 이런 금속의 사이사이를 뚫고 나오기 때문에 금은 물을 생조하더라, 생하더라. 이렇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여러분이 외우셔야 될 거는 몇 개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목은 화를 생하더라. 그 다음에 화는 생하더라, 토를. 그 다음에 토는 생하더라, 금을. 그 다음에 금은 생하는데 수를, 수는 생하는데 목을. 요 단어는 너무 쉽죠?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우리 인간으로 보면 요소 네 대로 보면 딱 끝나. 그렇죠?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근데 나의 자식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다시 어떻게 해요? 상생순환되더라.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지하철 이 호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끝이 어딘지 없어. 계속 돌아가. 이것이 우리는 circulation, 인생의 라이프, 우리 사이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어쨌든 이러한 생의 관념에 대해서 여러분이 보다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자식이 이타적이 됐든 이기적이 되었던 간에 관계없이 나무가 불을 생한다라고 보시자고요. 목이 화를 생한다라고 하면은 화의 입장에서는 첫 번째, 받았으니까 이 크기가 요만하다고 보자고요. 이만해질 수도 있지요. 어. 근데 목의 크기는 이만한데 준 것만큼 요만해질 수도 있지요. 그러니까 내 힘, 힘, 힘의 누수가 발생해. 나로서는 요만해졌어, 나는. 근데 나는 힘의 증가가 와 있어요. 요렇게. 다시 얘기해서 힘이 빠진다라고 보자고요. 힘이 빠지다. 힘이 빠지다. 힘이 빠지다. 여러분 이거 생각나나요? 나보다 높은, 지위가 높은 사람, 아니면 나보다도 잘난 사람, 잘 나가는 사람 앞에서 갔을 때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설설 기다, 이런 표현을 하죠. 그 설설 기다, 이 설이 뭐예요? 설설 기다. 이 설이 바로 명리학에서 나오는 거예요. 설자가, 설설이. 한문으로 굳이 쓰자면 이런 설자를 씁니다. 설설. 이 설이 빠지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게 빠질 설자라고. 그래서 다시 얘기해서 나보다도 명리학에서 얘기하는 내 힘이 빠지는 현상을 우리는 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설, 설. 그러니까 목은 화를 생하더라. 생했을 때 내 힘이 빠지지요. 이걸 우리는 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목이 화를 생하면 내 힘이 설되는 거예요. 얼마만큼? 이만큼에서 요만큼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내 힘이 증가가 있었지요. 목으로부터 받았어요. 받았더니 내 힘은 어떻게 돼? 이렇게 커져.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이 어머니야, 모친. 모친은 자식을 무조건적으로 생하더라, 사랑하더라. 우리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생을 사랑이라고 애라고 표현했고, 그걸 가지고 증, 미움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반드시 그렇진 않지만은 어머니가 생하더라. 그러면 화의 입장에서는 목은 어머니라고 한다면 화는 누구예요? 자식의 입장이야. 음. 자, 명리학에서는 어머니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어머니는 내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만큼 자식이 출세해서 도와주는 것만큼 나도 덩달아 출세하죠. 인간은 그렇잖아. 내 자식이 예를 들어서 잘 나가. 좋은 대학을 나와서 좋은 아주 고위공직자가 됐다 그러면 아, 출세했네. 그래서 더불어서 덩달아 우리가 성공하는 개념이 바로 인간에 있어서는 윈윈의 개념이에요. 너도 좋고 나도 좋은 개념이라고. 인간이 생이라는 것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이유가 뭐냐? 자식이 성공하면 그만큼 반대급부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 내가 굉장히 도와준 것만큼 나도 좋아지는 거야. 그런데 인간의 그 개념을 확 빼버리고 그냥 순수하게 명리적, 오행적 관점에서만 우리가 딱 보면은 음양의 균형이 깨져버려. 왜 깨진다고요? 내가 도와주는 것만큼 내 힘은 작아졌죠. 너는 커졌잖아. 힘의 균형이 어떻게 됐어요? 여기에서 이런 균형으로 왔죠. 그럼 오, 음양의 균형이 깨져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하셔야 돼. 생 그러면은 내 힘이 빠진다. 받는 너는 커진다. 자, 이걸 쉽게 표현할게. 소양강 댐이 말입니다. 지금은 다 비었어. 그쵸? 물이 지금